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수냉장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수냉장치를 이렇게, 이게, 이게 수냉장치인데요. 이거를 구매했는데요. 이걸 왜 구매냐니까, 아, 이게 알루미늄이라든가 일반 용접할 때 오래 쓰면은 토치에 열이 많이 나서 제가 이번에 수냉장치를 이용했는데요. 아, 써보니까 좀 편안하게 편합니다. 아, 여러분도 어, 혹시 토치에 어, 혹시 열을 많이 받는다면 꼭 수냉장치를 사용하시기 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왜 올리냐니까, 어, 유튜브도 그렇고, 어, 네이버도 그렇고 보니까 수냉장치에 대해서 좀 설명이 부족한 거서, 어, 내가 가면은 직접 사용한 거를 사용해 본 거를 한번 올리자 싶어서 제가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이거, 이게 이제 수냉장치고요. 여기 보면 새파란 선이죠, 그죠? 여기 새파란 선이, 여기에 수냉장치고요. 일반, 일반 토치는 이래 됐습니다. 일반 토치는 이래 됐습니다. 이래 돼 있고, 어, 여기 이제 수냉장치고요. 일반 토치고 이래 돼 있고, 음, 여기에는 이제 통 안에는 이제 물, 물도 되지만은 부동액이나 워시액을 좀 겨울에 쓰려면은, 같이 쓰려면은 한 워시액이나 부동액을 한 십이 리터 정도 써야 되고요. 금액은 제가 부가세 포함해서 이십오만 원이고요. 샀는 것 같아요. 샀고, 어, 써보니까, 일주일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, 음, 워시액도 보니까, 어, 그냥 저기 말고 제가 구매했는 거는 카센터 친구인데 이야기해서 부동에 샀는데 그게 좀 사기치고요. 뭐 옥션이나 지마켓보다는, 어, 현장 그냥 친구에게 부탁해서 카센터 쪽에나 알아보시면은 그쪽에 되면 부동에 사니까 그렇게 십이 리터 이용하든가 아니면은 물을 좀 조금 섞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이렇게, 이렇게 올리는 거는, 음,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더 누군가에게 알려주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올리는데, 어, 여러분도 혹시 토치 쪽에, 어, 쓰시는데 열이 많이 난다거나 전문적으로 용접하시는 분들이, 어, 또 토치에 열이 많이 받는다면은, 어, 이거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겠다. 특히 알루미늄도 보면은 용접하면은 열이 많이 받기 때문에 하면 되고, 어, 또 어떤 걸 전해줘야지? 아, 그리고 저 부동액도 보면요. 이게 부동액도 금액이 사 리터짜리인데요. 사 리터짜리인데 이거 제가 이만 원에 샀거든요. 카센터가 샀는데 또 딴 데 가니까 부동액 가격이 만 원인가 삼 리터 만 원인가 금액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이 부동액 사는 것도. 그러니까 이것도 부동액도 어, 옥션 쪽에 보는 것보다는 그냥 마트 쪽에 가서 직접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올립니다. 다음에 또 제가 또, 어, 더 좋은 영상 올리고요. 음, 이거 조립하는 거는 쉬워요. 이 버튼만 되기 때문에 이러면 스토리하기 때문에 하면 되고, 호스에 두 개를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 부담, 아, 그렇게 막 작업하는데 설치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되고, 제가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이 있으면은 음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